고수의 김치에는 특별한 비법이 있다는데요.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첫 번째는 바다의 녹용.
바다에서 나는 녹용이요? 김치 양념에 들어간다는 바다의 녹용을 찾아 고수를 따라가 봤는데요.
녹용?
미역인 듯 아닌 듯 파래 같기도 하고 이게 대체 뭐죠?
뭘까요?
이게 청각이라고 하는 건데 음, 김치 맛이 시원하고 또 아삭한 맛을 그 김장 김치 다 먹을 때까지 유지할 수가 있어요.
오.
어.
사슴뿔처럼 생겨 바다의 녹용이라고 불리는 청각은 비타민과 철분 등이 풍부하고 김치 맛을 시원하게 해준다는데요. 물에 이십 분간 불린 청각은 깨끗이 헹궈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이렇게 김치에 넣는 건가요?
여기에 각종 채소와 육수에 들어갈 건어물, 손질한 청각까지 준비하면 끝이 아니라 마지막으로 비법 하나가 더 들어가야 한다고요.
어. 또 있어요. 뭘까요?
꽃감 말리고 있어요.
꽃가무매.
어, 저희 집이 감나무가 있거든요. 감을 수확해서 단단한 감은 곶감을 만들고 그다음에 홍시는 저희가 김장 재료 비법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아, 홍시도 넣어요?
가을의 비타민 홍시가 두 번째 비법인데요.
오.
홍시를 넣다 보니까 그 김치의 감칠맛이 더 나고 또 김치의 색깔이 더 고와 보이더라고요.
어우, 맛있겠어요.
김치 양념에 설탕 대신 홍시를 넣으면 천연 단맛과 감칠맛이 더해진답니다. 단풍처럼 예쁜 색은 덤이고요. 여기에 잘게 썬 청각을 넣고 김치 양념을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 청각과 홍시 두 가지 비법이 들어간 김치 양념 완성!
음, 색깔이 참 곱네요.
오늘 김장을 위해 반가운 손님들이 모였는데요.
안녕하세요. 오늘 김장 도와주시러 오셨어요?
네, 언니 김장한다고 해서 같이 하려고 왔어요.
이 김장할 때는 가족이 또 모이는 게 맛이죠?
네, 네네.
명절보다 더 큰 가족 행사가 바로 김장하는 날 아니겠어요?
<laughs>
그럼요.
응.
주말이면 다 직장에 쉬잖아요.
응.
여기 막내 싸워도 오고 다 와요. 손주들까지. 돼지고기 삶아서 먹고 여기서 막 버무리고 그래요.
아.
아이고.
주말마다 일을 엄청 했어요.
네. 와, 그,
방학, 방학 때도
여기도 이파리
방학 때도?
못 놀고.
고된 일도 가족이 오순도순 함께하니 힘도 덜 들고 추억도 되는 거겠죠. 손이 빠른 딸들이 합세하니 배추 절이기도 뚝딱 완성이 됐는데요. 배추도 알맞게 잘 절여졌으니
지금 김치 소 만들려고 하거든요.
김치소 역시 직접 만든 고춧가루를 넣어 고수의 손맛으로 버무립니다.
어머니 손맛을 그대로 물려받은 딸들이지만 어머니는 여전히 가르칠 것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흉내는 바로 사지. 이미 나무도 따로 놔두고 다 돼요. 나중에 사용해도 좋잖아.
이 따님이 김장 하신 지 사십 년 됐는데도 이렇게 가르쳐 주실 게 많아요?
그러지 아무래도 제가 오래됐으니까.
어. <laughs>
<laughs> 그러지
저는 그러니까
응.
아무래도
하면서도 제가 아 이게
응.
물어보.
맞는 방법인지 어쩐지 잘 모를 때 꼭 어머니께 이렇게 여쭤보고.
어머니는 딸들의 영원한 김장 스승. 어릴 때부터 어머니를 도와